하나님 영광 받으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음, 오늘 또 복된 주일에, 특히 종려 주일에 평화의 왕으로 오신 주님을 예배하러 온 여러분들의 심령과 삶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과 복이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은혜 받고자 하는 말씀의 제목은 평화의 왕과 무리들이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아, 세상에서 가난하기로 둘째가라면 서러운 나라가 있지요. 그 나라 이름을 지도상에는 방글라데시라 그렇게 말해요. 이 나라는 구십 퍼센트가 문맹자예요. 그리고 매년 해마다 한 해도 그러지 않고 팔십 퍼센트, 국토의 팔십 퍼센트가 수해를 입고 물에 잠기는 나라. 그래서 굶어 죽는 사람들이 날마다 가장 많은 나라. 이 나라가 방글라데시예요. 이 나라에 자기의 몸을 던져 순종하고 충성한 한 인물을 소개하려고 그래요. 그의 이름은 권병희라 이름하는 선교사인데요. 이분에게 별칭 하나가 붙었어요. 별칭은 나귀 선교사다 그래요. 어느 날 그에게 비보 하나가 전해지는 거지요. 사람이 굶어 죽는다. 요즘 시대에 사람이 굶어 죽다니요. 그런데 실제로 방글라데시에서는 매일처럼 굶어 죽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주님, 제가 저 나라의 선교사로 가겠습니다. 그렇게 자신을 하나님 앞에 선교사로 헌신하게 돼요. 그래서 그가 방글라데시에서 선교하면서 책 한 권을 쓰게 되는데 그 책 제목이 나귀의 순종이라는 책을 썼어요. 이 책 내용을 하나만 소개하면 이분이 아주 재미있는 표현을 했어요. 나귀 새끼라는 표현보다 새끼 나귀가 맞다 그렇게 표현하시면서 어, 이 새끼 나귀에는 소중하디 소중한 처녀성을 갖고 있다. 이 처녀성은 사람이나 짐을 자기 등에 한 번도 싣거나 태워보지 않는 순결함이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내가 이 순수한 마음에 나귀 선교사의 별칭으로 나귀가 되어서 주의 평화의 사도가 되어서 이 나라에 복음을 전하겠다. 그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마음을 준 것은 이 방글라데시라는 나라가 이슬람 교도들이 가장 많아서 가장 평화와 복음이 십자가가 필요한 곳이기에 이곳에 자신의 몸을 던져서 충성하고 이 나라가 가난을 벗어나고 참된 행복을 맛보는 나라 만들려고 다짐하고 그곳에서 오랜 세월 선교 활동을 하면서 많은 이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구원받은 자의 수가 날마다 더해지는 놀라운 것을 경험하게 된 것을 저 책에 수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가난 때문에 굶어 죽는 나라. 그 놀랍게도 이 방글라데시는 행복지수가 일 위라는 데 주목해 본 거예요. 왜 이들이 이렇게 행복할까? 그래서 그 안에 들어가 봤더니 작은 것에 감사를 느끼고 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권병희 선교사가 이제는 원조나 식량의 도움으로 살기보다는 자립심을 키워줘야 되겠다 생각하고 그에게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기술을 습득시키고 가르쳐서 이제 육신의 씨앗을 심고 생명의 씨앗을 맛보는 것보다 영혼의 씨앗을 심고 그에게 참 생명을 맛보게 하기 위해 일평생 그곳에 충성하고 헌신한 모습이에요. 자기는 나귀 선교사가 된 게, 새끼 나귀가 된 게 너무 행복하대요. 그 책 내용을 보면 저는 사실 살짝 부끄러웠어요. 왜냐하면 순수할 때, 아무것도 모를 때 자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말씀 앞에 순종해서 이 일을 일찍부터 할 수 있었다라는 거죠. 근데 이 권병희 선교사가 저하고 동갑이더라고요. 그가 이, 이 선교사님이 또 봉화 출신이더라고요. 그리고 안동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서울 농대를 나와서 선교사를 나가게 돼서 공교롭게도 동갑이고 봉화라는 지역이 또 같은 것을 있어서 관심 있게 봤는데, 이 선교사님은 일찍 아침밥 먹고 신학교 가고 선교사 되어서 하게 됐는데, 그래서 이, 이 선교사님이 이렇게 한 글을 책에서 남겼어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실컷 살고 나서 남은 것으로 주께 드리는 것보다 첫 발을 내딛는 순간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한 그에 얼마나 감사한지 모른다.
주가 쓰시겠다니, 나 같은 자를 쓰시겠다니 얼마나 감사한지 모른다. 그래서 자기가 쓰임받은 얘기를 해요. 여러분, 우리는 순종이라는 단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라는 것 쉽지 않은 것 아시잖아요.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우리가 익히 잘 아는 말씀이지만 찬찬히 묵상하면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아멘. 여러분, 순종이 쉬우면 제사보다 예배보다 낫다고 말씀하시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귀 기울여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라고 말씀하시니 듣는 것이 쉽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는 것, 그리고 경청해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순종하는 것이 쉬우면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성경 말씀에 기록하게 하고 오늘 우리에게 읽고 듣게 하시겠냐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말씀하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귀 없는 자가 어디 있겠어요? 그러나 그 말씀을 경청하고 마음을 모아 듣고 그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머리에 기억하고 가슴에 새기면서 삶의 자리에 순종하고 나간다라는 것이 결코 쉽지 않음을 말씀하는 거지요. 그래서 이 권병희 선교사는 순종의 대명사가 누구인가를 성경을 읽고 찾아봤더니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새끼 나귀를 통해서 깨닫게 되고 알게 되었음을 전하고 글로 남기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지요. 오늘 본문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이르렀을 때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이렇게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복음서에 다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이 기록되어진 것을 종합해서 풀어보면 이래요. 예수께서 공생애 삼 년을 마치시고 이제 인류에게 참 평화와 참 생명과 참 구원을 주시기 위해 십자가 길로 나가신 길, 그 바로 예루살렘 입성을 바로 목전에 두고 예수님이 찾은 곳은 베다니에 있는 나사로 집을 찾아가요. 그곳에 자기에게 끊임없이 공개하고 봉양했던 마리아를 그리워하고 찾아가고, 자기 말씀에, 예수님의 말씀에 늘 귀를 쫑긋하고 청종했던 마리아를 기억하시고, 마르다와 마리아와 친구 나사로 집에 가서 하루를 유하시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 길이지요. 지도 하나를 띄워줄 건데요. 베다니가 여기에 있어요. 여기서 출발을 해요. 벳바게가 여기에 있어요. 벳바게에서 바로 내려오면 겟세마네가 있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바로 보이는 곳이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가는 길이에요. 베다니에 하루를 유숙하시고 주님이 출발하셔서 얼마 가지 않아 이 베다니에서 예루살렘까지 거리는 삼 킬로미터 정도지요. 그래서 한 일 킬로미터 남짓 도착하셔서 벳바게에서 주님이 도착하셔요. 그리고 제자들을 부르세요. 얘야, 맞은편 저 마을로 가면 매인 나귀가 있을 거다. 그리고 매이지 않는 새끼 나귀가 있을 텐데 풀어 끌고 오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집집마다 웬만하면 나귀는 한 마리씩 키워요. 그 나귀는 반드시 멍에를 메고 있는 거죠. 그런데 매인 나귀와 매이지 않는 새끼 나귀 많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제자들이 가보니 정말로 주님 말씀처럼 매인 나귀와 새끼 나귀가 함께 있는 것을 봐요. 그때 예수님 또 말씀하시잖아요. 그걸 풀 때 누군가가 왜 그 나귀를 자기 것도 아니면서 풀어갑니까? 라고 하거든. 주께서 쓰시겠다라. 그러면 줄 거다. 어, 정말로 매인 나귀를 푸는데 제자가 사람이 왔어요. 이보시오, 왜 남의 나귀 새끼를, 남, 남의 나귀를, 매인 나귀를 푸십니까? 아, 주께서 쓰시겠다십니다. 그러자 아무 말하지 않고 이유도 묻지 않고 보내주는 기막힌 일을 경험하잖아요. 이 일들이 왜 일어났는가? 그리고 왜 주님은 새끼 나귀를 타셨는가?
그 이유를 예수님은 삼 년의 공생애를 통해 우리에게 잘 보여주셨듯이 한 번도 주님이 복음을 전파하시고 가르치시고 고치시는 이 새 사역을 하실 때마다 한 번도 나귀를 타시거나 말을 타시고 이동하시거나 복음을 전하는 일, 가르치는 일을 하지 않으셨는데 오늘 처음으로 새끼 나귀를 타신 이유는 주님이 평화의 왕으로 들어가시는 것을 자랑하기 위해 자신이 제자들은 걸어가고 자기는 나귀를 타고 평안하게 가기 위해서 나귀를 탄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메시아, 평화와 구원과 생명을 주는 메시아 그리스도는 반드시 예루살렘으로 들어갈 때는 새끼 나귀를 타고 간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끊임없이 말씀하셨기에 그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 순종하시기 위해 새끼 나귀를 타셨다라는 게, 그 이유를 오늘 본문이 말씀하시잖아요. 우리도 읽었잖아요. 스가랴 구 장 구 절이에요. 이 말씀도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자기 뜻대로 행하신 일이 단 한 번도 없으셨어요. 왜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도 불구하고 아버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하나님과 막힌 담을 허무시는 화목제물이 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고, 그 일들을 하, 아버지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기 위해 순종의 모습을 보이신 것을 그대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 주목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순종의 대명사였던 새끼 나귀를 주님이 타시고 입성하는 모습이지요. 그렇게 왕이시면서 새끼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해요. 대개는 왕의 입성은 당연하게 황금마차를 타고 여러 말이 끄는 위험하고 웅장한 모습으로 입성하는데, 진짜 왕이신 예수님은 겸손의 상징이고 느리고 연약한 나귀 새끼, 새끼 나귀를 타신 이유가 바로 여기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지요. 드디어 예수께서 그 새끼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기 시작해요. 그때 현상이 어떠했는가를 오늘 본문 팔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들려주고 있는데요. 이 팔 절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니까 무리의 대다수, 무리의 대다수. 유대인의 최고의 절기는 유월절이죠. 유월절이 되면 남자, 사내 아이 열두 살 이상 되는 성인은 반드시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하나님 앞에 제사해야 되는 의무가 있는 거예요. 의무. 그런데 요세푸스 역사에 의하면 그 당시 유월절에 예루살렘으로 모여왔던 남자의 수가 작게는 이백만, 많게는 삼백만에 이르렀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루살렘을 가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그렇게 큰 도시가 아니에요. 그런데 삼백만, 이백만이 모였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대다수, 그 수많은 이백만, 삼백만의 대다수가 자기들의 겉옷을 길에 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옷이 딱 두 종류예요. 속옷, 겉옷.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속옷이 아니고요. 어, 유대인들은 속옷이 자루옷, 자루옷. 어, 요즘으로 말하면 원피스 같은 거예요. 자루로 된, 통으로 된 원피스를 입고 일을 할 때라든지 무엇을 할 때가 되면 띠로 허리를 딱 묶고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멀리 외출을 한다든지 이럴 때는 반드시 겉옷이 필요해요. 왜냐하면 속옷은 세마포로 짠 옷이지만 겉옷은 염소나 양의 가죽으로 만든 옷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 겉옷은 어, 밤이 되면 일교차가 크니까 이불 대용으로 거의 사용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겉옷은 늘 걸치거나 어, 손에 걸치고 다니는 경우들이 많아요. 날씨가 좀 추우면 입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속옷을 입고 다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먼 여행을 왔으니까, 예루살렘을 왔으니까 겉옷들을 가지고 온 거겠죠. 그래서 겉옷은 부유한 자들은 겉옷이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 두 벌 옷을 가진 자는 나눠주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대부분은 겉옷 한 벌쯤을 가지고 보통 평민들은, 가난한 자는 겉옷이 없으니 속옷만 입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겉옷을, 한 벌뿐인 겉옷을 예수님의 길에 깔았다. 그리고 이 겉옷이 없는 자는 보니까 나뭇가지를 깔았다. 그래, 이 나뭇가지는 종려나무 가지를 말해요. 여러분, 종려나무는 무엇을 상징하는가 하면 우리가 기억을 되살려 보면 출애굽에서 홍해를 건너고 사흘길을 갔을 때 물이 없어 막 불평할 때 물을 만났는데 물을 마셔보니까 쓴물이 마라물이라서 원망했을 때 그 물을 단물로 기도로 바꾸는 모습 후에 거기서 불과 십 킬로미터 가면 엘림이라는 곳을 도착하게 되잖아요. 그 엘림에는 종려 칠십 주와 물샘 열둘이 있었다. 그 종려나무, 이 종려나무를 우리가 잘 기억해보면 대추야자 열매가 종려나무예요. 이스라엘에 가면 이 종려나무들이 되게 많아요. 이 나무들은 하늘을 쭉쭉 뻗었는데 대추야자가, 거짓말을 하면 안 되겠지, 제 머리 한 다섯 개만 많아요. 어마어마해요. 대추나. 이 대추야자 열매를 맺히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특징이 어떤 건가? 이 대추야자 열매를 갖는 종려나무는 어, 시에 이런 시편이 있어요. 갈 때는 바람보다 먼저 눕고 바람보다 먼저 일어난다. 이제 정도로 갈 때는 결코 부러지지 않고 순응하듯이, 더 재밌는 이 종려나무는 강풍이 싹 불면 종려나무가 휙 넘어가요. 부러지지 않아요. 그리고 바람이 멈추면 그 자리 원위치로 되게 되고, 이 종려나무를 싹둑 잘라 그루터기를 불태워도 반드시 새로운 촉을 틔우는 생명을 상징하는 게 종려나무예요. 그 가지를 길에 펴고 들고 호산나를 외쳤던 거죠. 호산나는 두말할 것도 없이 지금 나를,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 대다수의 무리가 이 일을 했다라는 것은, 이런 행동을 했다라는 것은 놀라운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것도 잠시. 왜 이 대다수 무리가 이백만이 자기 겉옷을 예수님의 입생에 깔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호산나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이여라고 외쳤을까? 성경은 이들을 향해 무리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우리는 한번 주목해 봅니다. 여러분, 무리는 제자가 아니라 구경꾼이에요. 왜 이들이 무리일 수밖에 없었는가를 성경은 또렷하게 기록하고 우리에게 들려주는데요. 오늘 본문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을 새 번역으로 한번 띄워줄 테니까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새 번역으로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을 때에 온 도시가 들떠서 물었다. 이 사람이 누구냐? 사람들은 그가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신 예언자 예수라고 말하였다. 십 절을 다시 띄워주겠습니까? 여러분, 십 절 마지막 구절에 보니까 이 사람이 누구냐? 물음표예요.
자기의 겉옷을 깔고 종려나무 가지를 깔고 종려나무를 흔들고 호산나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이여, 우리의 메시아 구원자여 어서 오십시오 라고 환영했는데, 말은 그렇게 했는데 예수가 누군지를 모르는 거예요. 이가 누구냐? 이거 누구지? 서로가 서로의 얼굴을 보고 이게 누구냐? 여러분, 옆 사람 얼굴 한번 쳐다봐요. 예수가 누구예요? 물어보세요. 여러분, 예수가 누구예요? 아세요? 진짜 예수님 누구인지 아세요? 우리는 예수가 누군지 몰라요. 그냥 누군가 하나가 선창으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니까 다윗 하면 어? 우리 조상들이, 선지자들이 끊임없이 서기관과 제사장들이 메시아는, 구원자는, 생명을 주신 해방자는 다윗의 후손으로 온다 하니까 그냥 덩달아 누구가 장에 가니 걸음지고 장 따라간다고 그냥 외쳤던 거예요. 외치다가 어느 누구가 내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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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외치고 있지? 해서 이거 누구냐? 이거 누구냐? 뭐 서로 이게 누구냐? 누구냐? 그래 한 사람이 저 나사렛 그 초원에 있는 예언자 예수라케. 여러분, 오늘 혹시나 평화의 왕으로, 생명으로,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 저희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 그 예수가 누군지를 몰라서 무리처럼 그냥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 아들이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기에 그를 예비하면 나도 지옥 안 가고 천국 가게 해주겠지, 그런 심령으로 이 자리에 앉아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돼요. 왜 오늘 이 종려주일에, 수난주일에 예수님이 땅에 오셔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새끼 나귀를 타고 입성하셔서 평화를 주시고 구원을 주시고 생명을 주셨는가? 잠깐 설명을 드렸듯이 이 나귀에는 나귀를 탄 이유, 왜 하나님께서 메시아는, 그리스도는, 구원자는 반드시 새끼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해야 되는지를 알게 하는 내용들이 있어요. 나귀의 특징이, 나귀는 묵묵히 고된 수고와 희생과 헌신하는, 순종하는 짐승이 나귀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나귀는 사람을 도와줘요. 짐을 날라줘요. 태워주는 짐승이, 특히 노약자, 노인과 여자와 어린 아이들이 용맹한 말과 달리 느릿느릿하지만 주인을 결코 배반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가진 짐승이 나귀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 나귀에 대해서 성경이 기막힌 구절 하나를 기록해 놓았는데요. 이 구절 한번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이 창세기 사십구 장은요, 야곱이 열두 아들을 축복할 때 잇사갈에게 축복한 내용이에요. 우리가 한 목소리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잇사갈은 양의 우리 사이에 꿇어앉은 건장한 나귀로다. 그는 쉴 곳을 보고 좋게 여기며 토지를 보고 아름답게 여기고 어깨를 내려 짐을 메고 압제 아래에서 섬기리로다. 아멘. 여러분, 양하면 여러분 누구 떠올라요? 양하면 누구 생각나요? 말 좀 하소. 양하면 누가 떠오르냐고요? 예, 예수님이에요. 양이신 예수님, 양 옆에 꿇어 앉아 있는 나귀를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이신 말씀을 양이신 예수께서 하실 때 양의 우리에 무릎을 꿇고 있는 나귀, 무엇이 생각나시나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서서 있는 것이 아니라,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무릎을 꿇고 그 말씀을 경청하고, 그 말씀을 경청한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순종해서 자기 희생하는 수고로움을 감당하는 그 나귀. 그래서 예수님은 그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셨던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 이 나귀는 평화를 상징하는 거예요. 누구에게나 자신의 주장을 앞세우지 않고 모두에게 화평과 평화를 주는, 그래서 이 나귀는 수고와 희생과 헌신과 순종과 평화의 상징이 나귀이기에 주님이 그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셨던 거죠. 왜요? 그 길이 생명의 길이요, 영생의 길이요, 평강의 길이요, 행복의 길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길을 주님은 나귀를 통해 그 길을 가셨던 거죠. 여러분, 이제 우리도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영접하는, 기쁨으로 맞이하는 주일이잖아요. 다시 한번 주님이 나같이 묵묵히 수고하고 희생하고 순종하고 평화를 사랑하고 생명을 사랑하는 자를 귀히 여겨서 나와 함께 그 길을 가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그 심령들이 헤아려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한 번도 주님 이외에는 태워보지 않은 순결한 신부로서 주님께 내 마음과 내 몸을 맡겨드리고, 그래서 주님의 가는 그 길에 내가 도구로 사용될 때 주님의 그 감격하시는 모습과 뿌듯해하시고 웃으시는 그 주님을 기억한다면 우리도 마땅히 새끼 나귀가 되어서 내 등을 주님께 내어드리고 주님의 십자가의 짐을 내가 당당히 지고 그 길을 갈 때 주님은 나를 통해 영광을 받으실 뿐만 아니라 나를 통해 이 땅에 화평과 평화를 심으시고 영원한 생명의 구원의 놀라운 은총을 내려주시기에 이 일들이 내가 온전히 그 도구 새끼 나귀가 되어 하나님께 크신 영광을 올려드리는 우리 중섬로교회 모든 권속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주님의 생명의 십자가 길에 우리가 동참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려고 예루살렘 입성하던 모습을 기억하며 거기에 내가 새끼 나귀가 되어 주님을 내 등에 모시고 그 길을 당당히 갈 수 있는 저들이 되게 하셔서 그 십자가 아래서 승리를 맛보고 생명을 맛보고 구원을 맛보는 큰 감격이 우리 모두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